안녕하세요, kirichi입니다. 오늘은 코바늘뜨기 기초 중 한길긴뜨기입니다. 지난번 시간에는 이렇게 T자 모양의 긴뜨기라는 걸 했었는데요. 긴뜨기는 사슬 두 개 분량의 높이고 첫 코를 사슬 두 개의 기둥코로 올라가주는 뜨기 방법이었습니다. 그리고 그전에는 짧은뜨기를 했고 얘는 높이가 사슬 하나 높이였죠. 그러면 오늘 하게 되는 한길긴뜨기는 똑같이 T자 모양인데 가운데 T의 다리 부분에 줄이 하나 가로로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거 높이는 제가 그림에도 이렇게 차이가 나게 그렸듯이 사슬 세 개의 높이를 가집니다. 그리고 얘도 긴뜨기랑 마찬가지로 첫 코에 사슬 세 개로 올라가 준 첫 코가 한 코로 숫자를 세워준다는 점 기억해 주세요. 그러니까 숫자로 세워주지 않는 기둥코는 짧은뜨기만 한 코로 세워주지 않고 나머지는 첫 번째 올라가는 사슬뜨기로 올라가는 기둥코를 한 코로 세워준다는 점, 그 점을 기억하면서 오늘은 이 한길 긴뜨기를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열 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시작 매듭을 짓고 사슬 열 코를 떠줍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코를 떠줬고 한길 긴뜨기의 경우에는 사슬 세 코 분량의 높이를 가지기 때문에 첫 번째 코로 사슬 세 개를 떠줍니다. 그러면 이 사슬 세 개에 바늘에서부터 네 번째 사슬, 이거는 이 사슬 세 개의 바닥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네 번째가 아닌 다섯 번째 사슬에 한길 긴뜨기 두 번째 코를 떠주게 됩니다. 한길 긴뜨기는 긴뜨기와 같이 이렇게 뜨기 전에 바늘에 실을 한 가닥 감아서 두 가닥으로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여기 사슬 세 개는 기둥코였고 네 번째 사슬은 이 기둥코의 바닥이 되는 코고 다섯 번째 사슬에 바늘을 넣어서 다시 한번 바늘에 실을 걸어서 빼내줍니다. 그래서 약 사슬 두 코 분량의 높이가 되도록 이렇게 당겨서 빼주는 것까지, 여기까지는 긴뜨기랑 동일해요. 여기서 달라지는 점이 긴뜨기가 여기 바늘에 걸려있는 세 가닥을 다시 한번 걸어서 한 번에 빼줬다면 한길 긴뜨기는 바늘에 걸어서 두 가닥만 통과를 해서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두 가닥을 통과하면서 나온 실 한 가닥, 그리고 세 가닥 중에 남아있던 한 가닥, 이렇게 해서 바늘에 다시 두 가닥이 걸리면 다시 한 번 실을 감아서 이렇게 두 가닥을 통과시켜서 빼주면 이게 한길 긴뜨기입니다.
한길긴뜨기는 사슬 세 개 높이라고 했잖아요. 아까 긴뜨기는 사슬 두 개 높이였고, 그래서 긴뜨기랑 동일하게 이렇게 한 바퀴 감아서 그 다음에 뜰 위치에 바늘을 넣고 다시 한번 감아서 실을 빼오고 이 높이까지 이렇게까지 당겨준 게 사슬 두 개 높이인데, 여기 두 개 높이까지 해서 한번 빼고 이 빠져나온 실을 한번 더 해주면서 사슬 세 개 높이까지로 높이가 맞춰지, 맞춰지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다시 보여드리면 뜨기 전 바늘을 뜰 위치로 넣기 전에 한번 실을 바늘에 감아서 바늘에 걸린 실을 두 가닥으로 만들어주고, 그리고 뜰 위치로 바늘을 넣어주고, 그런 다음 이 바늘에 실을 다시 걸어와서 사슬 두 개 정도 높이가 되도록, 사슬 두 개 높이 되도록 실을 끌고 당겨와주고, 실을 다시 한번 걸어서 세 가닥 중 두 가닥만 먼저 통과시키고 남아있는 바늘 두 가닥을 다시 한번 통과시켜서 빼주면 한길긴뜨기입니다. 마지막 사슬까지 한길긴뜨기 열 코를 떠줬습니다. 처음에 사슬, 여기는 사슬로 만들어주는 한 코의 바닥이 되는 부분이고, 바닥이 되는 코, 그리고 사슬 하나, 둘, 세 개로 첫 코를 올라왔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아홉 번째, 열 번째 코까지 이렇게 떠줬고요. 이제 두 번째 단은 다시 기둥코로 사슬 세 개를 올라가주고 편물을 뒤집은 다음 여기도 긴뜨기와 마찬가지로 첫 번째 코를 한 코로 세워주기 때문에 여기 바닥 여기에다가 첫 번째 코를 떠주는 게 아니라 두 번째, 지금 사슬로 이미 첫 번째 코를 올려줬기 때문에 두 번째 코 위치에 한길 긴뜨기를 떠줍니다. 여기서도 첫 번째 사슬로 올라와준 코를 포함해서 지금 아홉 번째 코까지 떴고요. 마지막 열 번째 코는 처음 여기 사슬로 열 코 뜨고 그 다음 세 코 사슬로 올라와줬던 기둥코의 마지막 세 번째 사슬에 여기 이렇게 보이는 V로 보이는 머리에 한 가닥하고 여기 뒤쪽에 가로줄 뒷산 부분 한 가닥을 이렇게 주워서 여기 바늘을 잘 보이시나요? 여기 뒷산과 그 옆에 있는 머리 한 가닥에 바늘을 넣어서 한길긴뜨기를 떠줍니다. 긴뜨기 할 때도 말씀드렸듯이 여기 뒷산이 지금 이쪽에서 보면 뒷산이 정면으로 보이고 머리 부분이 뒷면으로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보이는데, 두 번째 단이 아닌 세 번째 단부터는 사슬의 정면 쪽이 보이기 때문에 여기 올라가서 뜨실 때는 이걸 다 뜨고 뜨면서 보여드릴게요. 아홉 번째 한길긴뜨기까지 뜨고 열 번째 한길긴뜨기는 여기 기둥코로 세워준 사슬 하나, 둘, 셋 중에 세 번째 코, 머리 한 가닥, 그리고 뒷산까지 해서 이렇게 두 가닥을 통과시켜서 떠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한길 긴뜨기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혹시 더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